박새로이 신드롬으로 2020년 대한민국을 흔들었던 이태원 클라쓰가 일본 리메이크 드라마로 재탄생합니다. 카카오 엔터테인먼트는 최근 일본의 한 유력 방송사와 이태원 클라쓰 웹툰 드라마에 대한 라이선스 계약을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일본 톱배우 캐스팅이 확정되었으며 다음 달부터 촬영을 시작해 올해 여름부터 일본 전국으로 방영될 예정입니다. 이태원 클라쓰는 웹툰을 원작으로 한 드라마인데요. 웹툰과 드라마 모두 뜨거운 인기를 누리며 한국과 일본에서 기록적인 성공을 거둔 슈퍼 IP입니다. 국내에서는 웹툰이 누적 조회수 4억, 구독자 2천만, 드라마 이태원 클라쓰 역시 역대 JTBC 드라마 평균 시청률 3위에 빛나는 성과를 기록했습니다. 일본에서는 픽코마의 롯본기 클래스로 웹툰이 먼저 진출하면서 높은 인기를 모은 후 드라마 이태원 클라쓰가 일본 넷플릭스 1위를 기록하며 상승세에 탄력이 붙었습니다. 그 결과 드라마 방영 시점 기준으로 픽코마에서 웹툰 롯본기 클래스 거래액이 전년 동기 대비 454% 증가하는 등 폭발적으로 흥행했습니다.